김천대학교 교원창업기업 드로나이즈가 한국도로공사가 운영하는 김천스마트물류복합센터 참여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드로나이즈 대표 김봉수 교수는 드론을 활용한 물류창고 재난 대응 기술을 개발 중이며 상용화를 통해 재난 대응 솔루션으로 발전시킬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천대는 지역산업과 연계해 기술혁신과 창업 활성화에 기여하며 산학협력 모델을 지속적으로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으로는 김천대학교 라이즈 사업단이 십일 일 본관 대학극장에서 GURISE 발대식 및 성과 전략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교육부와 경상북도 등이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산학관공연민 관계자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오늘 발대식을 계기로 대학과 지역사회가 손잡고 김천의 미래를 밝히는 여정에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지역사회를 선도해 나갈 선진 대학으로서의 위대한 도약을 준비하는 김천대학교 라이즈 사업단 발대식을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역이 키우는 대학, 그리고 대학이 살리는 지역이 캐치프레이즈였습니다. 희망을 가진 청년들이 지역에 정주하고 기업의 발전을 이끌어내면서 그런 대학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하게 할 것을 이 자리를 빌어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지역 청년 씨이오, 대학생, 외국인 유학생이 함께 지역 정주 의향서에 서명했으며 김천대 라이즈 사업단은 지역과 함께하는 실무형 인재 양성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이어서 김천대학교 윤옥현 총장이 짐바브웨 교육부 장관으로부터 표창을 받았습니다. 윤 총장은 행사 전반을 지원하며 스물 개국 대학생들과 글로벌 교류를 활발히 나누었으며 짐바브웨 정부에 감사를 전하고 앞으로도 글로벌 교류에 적극 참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천대학교 대학혁신사업단이 재학생을 대상으로 올인원 프로그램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틀간 여섯 개 센터에 삼백여 명의 재학생이 참여하였고 학생 생활과 진로 상담, 이 학기 혁신 프로그램을 안내했습니다. 윤옥현 총장은 교직원들에게 우수한 프로그램 제공을 당부했으며 김천대는 이번 행사를 계기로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어갈 계획입니다. 이어서 김천대학교 간호학과가 제십사 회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이 학년 재학생 백이십팔 명이 참여해 간호사로서의 소명과 책임을 다짐했습니다.
십사 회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주최하였습니다. 전문 간호인으로서 소명의식을 다짐하는 엄숙한 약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 없어서는 안 될 진정한 간호 리더로 거듭나 성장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전 세계로 인류 사랑을 실천하는 나로 인하여 좀 더 밝고 따스한 세상이 되기를 바라는 그러한 간호사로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예비 간호사 여러분, 지금까지 간호사들이 백 년의 역사 동안 대한민국을 간호해 왔듯이 앞으로 백 년 역시 간호사들이 대한민국을 간호할 것입니다.
촛불 의식과 축가 공연이 어우러져 따뜻한 의미를 더했습니다. 간호학과는 지난해 간호교육 오 년 인증을 획득하며 전문성과 인성을 갖춘 간호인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김천대와 대한실버회가 함께한 이번 행사에는 육천여 명의 어르신과 시민이 함께했습니다. 정천의 공연으로 시작해 건강 레크리에이션, 가수 서수남 씨의 공연과 문화공연 부채춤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윤옥현 총장은 김천대학교가 어르신들의 청춘을 응원하겠다고 전했으며 나영민의장은 어르신들의 헌신에 감사드리며 행복한 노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옥수 이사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참된 행복을 누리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김천 시니어 합창단과 그라시아스 합창단은 감동의 하모니를 선사했고 가수 김수희와 현숙의 축하 무대로 마무리됐습니다. 김천대는 앞으로도 지역 시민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김천대학교 최고경영자 총교우회는 지난 삼십 일 김천 포도 컨트리클럽에서 제십일 회 총교우회장배 골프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각 기수 교우들이 참여했으며 단체전 우승은 오기가, 개인부에서는 남자부 강민균 교우와 여자부 성환순 교우가 차지했습니다. 김기인 총교우회장은 이번 대회가 교우 간 결속을 강화하는 자리라고 전했으며 윤옥현 총장은 대학과 교우회가 함께 도약할 시간이라고 전했습니다. 김천대학교는 최고경영자 교우회와 함께 대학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예정입니다.